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일하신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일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겉으로 보면 되게 자신만만하고 뭐 못 이룰 게 없을 것 같이 호기를 부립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기가 답이 없다는 걸 알거든요. 두렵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금방 절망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반드시 절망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답이 없냐라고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15절도 보니까 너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때 대답할 것을 예비하라고. 그러니까 대답을 준비하라가 핵심이 아니라 질문을 유발케 하는 인생이 되라. 분명히 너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을 사람이 올 것이다. 이 첫째고. 그러니까 대답 준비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게 성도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말씀이 딱 맞아떨어진 게 오늘 요셉 이야기잖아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으러 오잖아요. 근데 사전에 대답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안 세력이에요. 대답 세력이에요. 답이 있는 세력이라고요. 성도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보십시오. 세상이 막 난리치죠. 자기들이 옳다고. 이제 곧 옵니다. 그죠? 그거 아니라는 거 다 무너지거든요. 교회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들도 뭐 여러 가지 그런 인본주의 세력이 들어와서 뭐 인간의 힘을 가지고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결국에 마지막에 가서 뭐가 남겠어요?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거, 예배자, 기도자, 전도자. 이게 생명으로 남아있는 거, 이게 생명이잖아요. 이거 생명으로 남아있는데 다 오게 돼 있어요. 나머지는 그 오래 못 갑니다. 그 얼마나 가겠어요? 인본주의가 오래 가면은 뭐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겠죠. 언제나 역사가 그랬다고요. 그래서 항상 생명을 유지하고 있으면 나중에 그 대안 세력이 되고 그걸로 다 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중세도 보십시오. 로만 카톨릭이 그 난리를 부렸는데 생명이 있는 건 어디였어요? 한동안은 수도원이었어요. 수도원에서 그 예배와 기도와 경건 이런 게 살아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100배 정도 더 큰 그 캐톨릭이 힘을 발휘한 게 아니라 그 시골에 처박혀 있던 수도사들, 기도하는 수도사들, 말씀 붙든 수도사들, 그게 등불이었다고요. 언제나 그래요. 언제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잊지 말고요. 이게 시대의 등불로서 가치를, 생명을 지키고 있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이 전체를 살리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잖아요. 다 불 꺼져 있을 때 요셉만이 불 켜져 있으니까 나중에 요셉에게 찾아오고 그가 뭐 해결을 한두 가지 합니까? 보디발의 집안도 해결해 줬지. 그 다음에 뭐 바로 왕도 해결했지, 애굽도 해결해 줬지, 가족도 해결해 줬지. 이게 대안 세력 아니에요. 답이 되는 세력 아니에요. 이게 예수님 말씀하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는 거죠. 빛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빛됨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대안 세력을 키워나가느냐, 어떻게 이렇게 답이 있는 세력들을 세워나가느냐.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작은 승리의 체험을 통해서 이렇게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작은 승리. 그래서 오늘도 그 그 한큐 그 백화점 그 철도 얘기를 했죠. 거기 보면은 그 창업자가 신발 정리하는 거 지극히 작은 일이잖아요. 그거 세계 최고로 했다고요. 그랬더니 그 신발 정리로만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게 충만해지면 그 다음 단계로 장부를 맡기고 나중에는 회사를 맡기고 나중에는 뭐 자기가 회사를 만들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일반 사회에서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훈련을 안 시키겠습니까? 그래서 작은 승리를 주시는 것, 작은 일 맡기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에 대한 어떤 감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승리. 이건 뭐 다윗 보면 알잖아요. 다윗 그냥 하루아침에 골리앗 만나게 한 게 아니잖아요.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건지시는 승리의 체험. 그러므로 골리앗 너도 이길 수 있다. 골리앗만 아니라 그다음에 블레셋도 이길 수 있고 그다음에 모든 감당할 수 있는 사명들 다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과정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사실 그 메인, 이 꿈 해석의 메인은 뭐죠? 그 바로왕의 꿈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꿈 꿨잖아요, 자기도. 그리고 감옥 안에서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관원 꿈 해석해 줬지요. 이게 사실 작은 것 같이 보이지만 이 승리를 통해서 이제 진짜 게임이죠. 진짜 승리죠. 바로왕의 꿈 해석을 해서 총리로 되는 최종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 작은 일, 뭐 두세 사람 맡겨가지고 하는 일들, 뭐 어떤 작은 파트, 이게 작은 게 아니라니까요. 작은 게 아니고 달란트 비유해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까 보다 큰 거를 맡기겠다고. 그 적은 일 충성이 이게 시작이고 이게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꾸만 작은 승리를 주신다는 건 뭐냐면, 아, 이런 걸 통해서 일하시려고 그러는 거 보구나. 우리 예배 드릴 때도요, 뭐 새벽 예배가 됐다 한 번의 예배에 막 성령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수의 사람이 모여있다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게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한 시대의 큰 부흥을 일으켜 주시려고 그러는 거구나. 그게 쌓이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는 거예요. 엘리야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이제 큰 장대비 온다 얘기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작은 승리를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은 승리부터 하는 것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작은 승리하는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어요. 제가 사실은 목회를 하게 됐던 이유가 뭔가 생각해보니까 대학교 때요, 그 고등부 교사였어요. 교사를 했는데 지금도 기억나네요. 69년도 그 69년생들, 우리 교회라면 10기 정도 나이죠. 10기. 68년을 처음 맡았나? 68년. 중3이었거든, 걔네들이. 중3일 때 68년생이. 중3일 때 맡았는데 그 원숭이 띠들, 그 잔뜩 있는 애들. 그때 5명 맡았거든요. 5명. 5명 맡았는데 6개월 만에 50명이 됐어요.
그 선생님이 그때 고등부가 뭐 한 150명 됐나? 그러니까 우리 반이 3분의 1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거죠. 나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드는지. 그때 제가 별로 평판이 안 좋았거든요. 별로 믿음도 안 좋아 보이고, 뭐 쟤는 분명히 교사로서 성공을 못할 거다, 뭐 이런 그 아주 부정적인 믿음들이 팽배해 있는 교회. 그죠? 뭐 어른들은 어른대로 욕하고 애들은 애들대로 라이벌 의식이 있고. 근데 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걔네들이 모르는 게 있었지. 하나, 내가 무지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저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시고 저 악한 무리들의 생각들을 뒤집어 엎어달라고. 남들 보는 데서는 절대 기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나도 자존심이 있지. 욕먹고 있는데 뭘 기도하고 있어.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6개월, 1년 만에 그 굉장히 큰 은혜를 주셨어요. 이게 전조였거든요. 또 제가 상대 다녔으니까 거기 상대 기도학생회 만들었거든요. 첫째 한 명, 두 명 그랬었는데 기도학생회 그 예배 드릴 때 제가 설교하고 그랬어요. 그 학생인데. 근데 그 3, 40명씩 모였어요. 그게 강의실이 웬만큼 꽉 차 보였어요. 예, 그런 전조들, 그죠? 이렇게 작은 승리들, 그걸 통해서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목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뭐 어떤 부르심 입은 것도 없거든요. 그냥 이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제가 담당했던 고등부 우리 전도사님이었는데 그분이 저를 그래 핍박을 했어요. 그죠? 자기 전도사가 영빨이 없었거든 별로. 그러니까 교사가 나서니까 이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핍박하고 방해하고. 그때 제 기억나네요. 그때 제가 결단하게 됐던 게 그때 조선왕조 500년 할 때였어. 여러분 나이 드신 분 알 거야. 조선왕조 500년. 거기 임진왜란이라는 파트가 있었거든요. 이순신 장군이 싸울 때 그때 결심했어요. 내가 하지, 내가 하고 말지. 저는 그래서 사실 뭐 하나님의 뭐 특별히 이렇게 불러가지고 왔다 그거보다도 임진왜란 보다가 그냥 내가 하고 말지. 사실 그게 더 컸던 것 같아요. 뭐 가슴에 뜨거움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음성으로 들린 게 아니라 전조현상으로 보였어요. 주일학교 교사 너무 부흥이 잘 되고, 그다음에 상대 기도학생의 이게 뭐라 하죠? 일반 동일한 학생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3, 40명씩 모인다는 거, 목사님에도 안 모였거든 그렇게. 참 묘하죠. 친구들인데 그런 것들, 작은 승리. 아, 내가 이쪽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이 있는가 보다. 사실 그게 맞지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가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사실은 뭐 계속해서 승리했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전도사로 갔거든. 그러니까 대학교 졸업이 2월 달이잖아요. 그런데 시험 합격 확인도 안 해보고 거기 담임 목사님이 나 합격할 걸 믿으시고, 믿음이 되게 좋아. 신대원을 합격할 걸 믿으시고 12월 첫째 주인가를 저를 채용을 했어요. 전도사로. 그래서 참 웃기는 일이 벌어졌는데 전도사 하다가 하다가 2월 달에 대학교 졸업식 갔어요. 경영학과 졸업식. 그렇게 된 케이스라고요. 그죠? 근데 그런 엉성한 과정 속에서 제가 믿었던 건 딱 그거예요. 하나님 부르심이란 건 뭐냐면 작은 승리를 통해서 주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작은 승리 이거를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잠깐만 어디 선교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작은 승리 맛보게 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첫 번째 교회에 섬겼을 때 어떤 그 중국어 전공하는 자매였어요. 근데 이 자매는 중국어를 전공하는데 취미는 놀러 다니는 거야. 그죠? 전 세계 놀러 다니는 거. 꿈이 이상해, 애가. 그죠? 중국어를 되게 잘했는데 실제로는 놀러 다니는 게 꿈이야. 그러다가 그때 사이판 선교를 한번 갔어요. 사이판 선교. 사이판 갔더니 그때 한참 그 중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기서 공장에서 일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린 뭐 사이판 가가지고 사이판 가니까 사람이 없더라고. 일단 사람이 너무 없어서 그 초창기 때 90년, 91년 이럴 때니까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소개에 의해서 공장 갔더니 거기 중국 사람이 있다. 우리 중국말을 하나 뭐 아무것도 모르지. 얘 혼자 하는 거예요. 얘 혼자. 그때 거기서 부흥이 일어났어요. 이런 놀러 다니기 좋아하는 자매가 이렇게 중국어 통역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했더니 통역이 짜증나는가 봐. 지가 막 떠들기 시작했어. 저 목회자인데 나를 무시하고 지가. 근데 사람들이 거기 다 모여들고 나는 왜소해지고 걔는 막 부흥이 일어나고. 그러다가 걔가 사명 발견해가지고 거기서 사역 계속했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10년 정도 사역을 했어요. 그죠? 거기서 엄청나게 또 많은 일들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보람은 딱 하나예요. 그거 이렇게 연결시켜 준 거. 그죠? 이렇게 만나게 해서 그 작은 승리를 통해서 이렇게 사명을 만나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제가 이렇게 징검다리 같이 역할을 했다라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작은 일에 승리한다는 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요셉을 보세요. 어렸을 때 꿈꾸잖아요. 잘 보세요. 꿈꿔가지고 감옥에서도 해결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내가 이제 꿈으로 쓰임 받는구나. 거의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허연 영감님 같이 오셔가지고 누구야, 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그거 되게 미친 애들 빼놓고 잘 안 들려요. 그런 소리. 그죠? 되게 이렇게 작은 일의 승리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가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그러니까 작은 일의 승리를 만만히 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죠? 이렇게 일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대의 대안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 교회에서 지금 하는 제가 세 가지 중요하죠. 예배자가 되라, 기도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라. 한 번에 예배 제대로 드리는 것만 되면 시대를 살려요. 왜? 예배가 우리 다 살릴 거니까. 한 번 여러분 기도로 밤을 지새워 볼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을 얻었죠. 그럼 여러분의 문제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도의 불씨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전도자가 되죠. 여러분은 끝나지 않아요. 사도 바울 같이 또 다른 많은 전도자들을 세울 수 있는 그런 토양, 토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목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성도들에게 작은 일을 승리하게 만들어야 돼요. 무슨 일이든지 승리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번 네팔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가지고 무조건 부흥을 맛보고 무조건 승리하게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되고.
지금 뭐 여기 있잖아요. 그 경유로 가는 팀, 직항으로 가는 팀, 그냥 보즈풀에서 오는 팀, 치투안에서 오는 팀, 카트만두에서 오는 팀, 이게 다 모여가지고 한 자리에 모인다는 게 이게 확률적으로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지금 뭐 하나도 사고가 없어야 돼. 하나도 뭐 일정상의 어려움이 없어야 돼요. 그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 모아주신 거죠. 거기에 여러 종족이 틀려요. 거기 카스트 제도의 위상이 틀려요, 전부 다. 그죠? 아마도 제가 볼 때 그 치투안에서 온 애들이 제일 낮은 애들일 거야. 얘는 채빵족이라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가장 언터처블들이에요. 그리고 카트만두에서 오는 애들이 조금 괜찮고, 보즈풀은 잘 모르겠어요. 걔네들은 그 부르카족이라 해서 칼 들고 싸우던 애들이더라고. 그 용병들 많이 나오는 그 동네예요. 걔네 수틀리면 칼 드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반달같이 생긴 거 있죠. 그래서 걔네들이 뭐 이렇게 성질 돋구면 안 돼요. 그래서 잘 해주고 그런 애들이라고. 부르카족이에요, 부르카족. 걔네들 다 모이거든. 자기들끼리 잘 만나기 힘들대요. 그죠? 그 안에서 역사가 벌어진다면 그게 뭐 오순절 아니겠어요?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 저는 그런 꿈을 꿔요. 각기 다른 배경에서 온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우리 이번에 뭐 애들도 올라가거든요. 애들도. 그러니까 애들도 4명인가 가는데 같이 올라가서 함께 하나님 영광을 바라보는 거. 이 작은 승리. 저는 이걸 체험한 것이 장차 우리 교회의 승리, 또 우리 한국 교회의 승리, 또 세계 전체 교회의 승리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작은 일에 승리하는 거. 이게 하나님께서 큰 일을 보여주는 어떤 그 예시라는 거예요. 미리 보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승리를 맛볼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초점을 맞춰야지 우리가 대안 세력이 되고 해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일하시는 거냐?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41장 내용 보면 하나님 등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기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 일 안 하셨나요? 그냥 순간순간마다 일하는 게 보이잖아요. 첫째, 여기 보세요. 바로왕 꿈꾸게 만드는 거, 하나님이 꿈꾸게 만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꿈을 꿨는데 되게 깨면 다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꿈꾸고 번민을 해. 참 그러기도 힘들죠. 꿈꾸고 번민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다 잊어버리지. 저는 뭐 꿈을 꾼 것 같기도 한데 번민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뭐 기억이 나야 번민을 하지. 그죠? 근데 거기다가 또 술 맡은 관원이 또 요셉이 생각나게 된 거예요. 둘이 또 얘기를 나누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일 웃긴 게 뭐예요? 술객들이 왜 해석을 못하지? 아니 느부갓네살은 내가 꿈꾼 것 같이 맞춰. 이건 진짜 무식한 놈이죠. 꿈꾸고도 맞히래. 그리고 해석도 하래. 그리고 이건 힘들지만 이거는 안 힘들잖아. 이게 뭐 힘들어? 이게 힘들어요? 나 같으면 얼마든지 하겠는데. 그죠? 뭐 내용이 뭐였어요? 하여튼 꿈도 얼마나 자세히 꿨는지. 이거 암소가 뭐 풍만한 육체를 가진 뭐 여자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뭐 삐쩍 마른 거 잡아먹었다 그랬더니 뭐 삐쩍 마른 여자, 그건 나중에 그건 뭐 설명을 하면서 뭐 이렇게 그런 여자들 만나가지고 후궁들 많이 들면은 뭐 나라가 부강해지고 삐쩍 마른 여자 하면 나라가 망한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거 아니에요.
틀렸나? 예. 그렇게 해석하면 야 임마 넌 뭐냐? 넌 기질이 뭐냐? 그러면 저질이야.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예. 그리고 막 화를 내면은 그런데 폐하는 신경질입니다. 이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사실 이게 뭐 해석이 뭐 힘들어 이거. 해석이야 뭐 맞든 틀리든 간에 대충 하면 되는 건데. 그런데 이상한 게 뭐냐면 하나님 역사하니까요, 해석을 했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해석이 납득이 안 되는가 봐요. 납득이 안 된 거지 해석이 안 된 거지. 그러니까 세상 쉬운 것도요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술객들이 이게 밥 먹고 하는 게 해석인데 해석을 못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때 요셉이 가가지고 해석해 주는 거를 또 믿게 만드는 거. 이게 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보면 이해 못할 게 되게 많아요. 어떤 때는요, 그래요. 저런 사람 뭐 외국 유학한 사람도 많고 막 그런데 어떤 사람 우리 교회 어떤 사람 보면 그 조건이 안 되는데도 그 채용이 됐어요. 그래서 잘 쓰임 받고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설명하면 되죠. 하나님이 하신 거야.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그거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로미오와 줄리엣 그거 패러디한 옛날 영화가 하나 있었는데 로말드와 줄리엣이라고 모르세요? 로말드와 줄리엣. 그 줄리엣은 그 흑인 청소부예요. 아줌마. 흑인 청소부 아줌마고 로말드는 백인 사장이야. 근데 이게 딱 봐도 흑인 청소부 아줌마가 그 흑인 중에서도 좀 그 휘트니 휴스턴 같이 이렇게 좀 예쁜 흑인도 있잖아요. 근데 그냥 아줌마야. 흑인 아줌마. 그게 이제 이름은 줄리엣이에요. 그리고 로말드라는 그 백인 사장님인데 뭐 이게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도와줬어요. 그죠? 어떤 음모에 사장이 망할 뻔했는데 이 줄리엣이 도와줬어. 그리고 줄리엣은 무려 아이가 다섯인 엄마예요. 그러니까 애 다섯 낳고 막 키우는 그 전형적인 흑인 아줌마라고. 그런데 이거 도와주다 보니까 사랑이 싹 터가지고 글쎄 로말드가 줄리엣에게 프로포즈를 했네요. 감동도 하네. 뭐 봤어야지. 얼굴만 보면 되게 그런 건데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게 순수한 사랑이 뭔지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거 진짜라고 치자. 하나님이 하시면 저렇게 될 수도 있구나. 그죠? 여러분들 아이 다섯 둔, 그죠? 아이 다섯 둔 그 낳았던 경험 있는 아줌마라 할지라도 그 부잣집 아저씨가요, 그 로말드가 프로포즈 할 수 있어요. 그게 근데 그 영화를 보면은 말도 안 된다는 느낌이 안 들어. 납득이 돼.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인간이요, 여러분 세상의 논리 갖고 가지 마십시오. 세상 논리는 그거잖아요. 뭐 돈 많고 건강하고 뭐 예쁘고 날씬하고 뭐 다 세상 그 외모적인 가치만 따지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그런 모든 가치를 뛰어넘는 어떤 선택과 인도하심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그럼 좀 아는 얘기 할게요. 슈렉 같은 거 보세요. 슈렉. 슈렉은 아시죠? 그 못생긴 슈렉, 그죠? 그래서 못생긴 때문에 괴로워하는데 또 더 못생긴 그 저주받은 공주, 그죠? 뭐 지도 못생겼으면서 뭐. 근데 내용이 뭐죠? 뭐 키스하면 뭐 본질로 돌아온다면서. 근데 난 이 영화가 너무 통쾌했던 게 뭐냐면 키스를 딱 해서 본질로 돌아왔는데 본질이 뭐 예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못생긴 여자로 돌아온 거예요. 그게 그래도 사랑할 수 있는 게 그게 아름다움 아니에요? 참 내 천재라고 생각해요. 천재. 슈렉은 천재예요. 이거 만든 사람. 많은 사람이 기대했을 때 기대를 다 깨버리잖아요. 그죠? 이게 뭐예요? 아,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가운데 우리 슈렉에 빠진 이유가 뭐예요? 우리 가운데 잘생긴 사람 몇 명 있어. 다 슈렉 비슷하지. 내가 어저께 누가 그러다 내가 슈렉 닮았대. 기분, 내가 어디가 슈렉을 닮아? 그렇게 말했더니 너는 못생긴 공주 닮았다. 그 말 하려고 싶었는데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 인생이 다 슈렉과 못생긴 공주 비슷해요. 그죠? 비슷한데 그 공주 이름 피오나인가? 뭐 그죠? 그게 우리 본질이라고. 근데 그 본질이 있는 그대로 속에서도 서로 사랑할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누구보다 아름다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우리 무슨 뭐 만화 영화나 뭐 드라마 보면 맨날 예쁜 남자 예쁜 여자만 뭐 사랑할 수 있나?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힘들고 어렵고 깨질 때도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 배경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그런 모든 일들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 다음에 술객들의 뭐 해석을 못하게 하시든지 했다 그래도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 다음에 까맣게 잊어버렸던 술 맡은 관원의 기억을 되살려 주시고 그리고 요셉으로 하여금 해석하게 돼서 애굽의 총리가 돼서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대안이 되게 만드시는 일. 하나도 하나님이 배경에 나타나질 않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특별히 교회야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시편 31편 5절 나오잖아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고. 그를 의지하면 trust in him. 그를 의지해라. Trust in him. 이거는 믿는다 정도가 아니라 몸을 맡기는 거예요. Trust in him. 그에게 의탁하라. He will do this. 그죠? 그가 하신대요. 그가 이루시네. He will do this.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신대요. 우리 그걸 믿는 거죠. Trust in him. 주님을 믿으십시오. 주님을 의탁하십시오. 이번 선교도 그렇고 사역도 그렇고 우리 인생도 그렇고 Trust in him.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의탁하지 않고 누구를 의탁하겠어요? 의탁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잖아요. He will do this. 이 모든 걸 다 하신대 하나님이. 그거 믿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이기는 거겠죠.
그래서 요셉의 승리는 그거예요. He will do this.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승리하는 거죠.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무능한 사람도 많잖아요. 내가 한다 그러면 우리 힘들죠. 내가 뭘 하겠어, 내가. 그죠? 나는 뭐 약하고 깨지고 연약한데 내가 뭘 하겠냐고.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그죠? 우리가 할 일은 뭐죠? 트러스트 하는 거. Trust in Him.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He will do this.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신다. 그러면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배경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요셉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이제 하나님 바라보고, 아까 토끼와 거북이 얘기했잖아요. 토끼 유능한 거예요. 세상에서도 유능한 게 토끼 이미지예요. 토끼 유능한데 토끼는 왜 무너졌냐면 거북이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거북이가 열심히 빨랐다 그러면 지도 빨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이게 세상에 상대적인 거예요. 거북이가 느려 터진 것 같으니까 무시하다가 몸에 힘이 빠지고 나태해져가지고 잠자다가 망하는 인생이 돼버렸는데, 거북이는요 느리고 빠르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토끼 쳐다보지 않았어요. 주님 쳐다본 거죠. 고울, 목적지를 쳐다본 거라고. 그래서 느려도 우보백리, 그죠? 소걸음이라 할지라도 백리 가는 거예요. 그러나 말은 빠르다 할지라도 십리 가면 진짜 빠르요. 주님 바라보고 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틀이 있잖아요. 우리 약속이 있죠. 약속이 이미지예요. 이거하고 똑같으네요. 그 미켈란젤로가 그 다윗상 만들었잖아요. 그 멋있는 피렌체에 있는 거. 그거 스토리 아시죠? 그 스승이 대리석 큰 덩어리 하나 사왔대잖아요. 그 지오반니라는 스승이. 그래서 조각해봐라. 그래서 그게 만들어진 거래요. 근데 그 다윗, 그 돌인데 돌에 막 그 근육이 움직이는 것 같고 살아있는 다윗이, 그거 직접 가서 봐야 된다. 나도 본 적은 없는데 동서남북의 모양이 다 다르대요. 우린 정면에서만 보고 그러는데 이게 다 보면은 어쩌면 저렇게 생동감 있게 만들었나. 그래서 물어봤대잖아요. 미켈란젤로한테 너 어떻게 그런 대단한 걸 만들었냐 그랬더니 돌멩이가 아니고 자기 마음속에 다윗이 있었대요. 다윗 이미지가, 우리 약속이 있듯이 그 안에 다윗이 살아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러고 난 다음에 돌멩이에서 다윗 같지 않은 걸 다 쪼아내니까 다윗만 남더래. 우리 약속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면 그 이미지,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 그것만 붙들고 있으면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그게 마음속에 믿음이죠. 믿음이 재산인 거예요. 믿음 하나만 딱 붙들고 믿음 아닌 거 다 제거해 나가면 믿음만 온전히 남아서 믿음이 일하기 시작해요. 역사하기 시작한다고요. 그게 생명이에요.
삽질하는 거 아닙니다. 뭐 뛰는 건 나중 일이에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 그의 나라와 의에 대한 믿음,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요, 이 모든 것을 더 하시래요. 아, 그거 뭐 쪼아내고 하는 거 그거 시간 문제죠. 그건 그 시다발이 시켜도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중요한 게 그거예요. 약속 붙드는 인생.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극히 작은 일에 헌신하고 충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도 여러분 추수감사절 앞두고 기도하십시오. 감사하고, 그리고 선교팀 위해서 이렇게 중보기도 하는 것들을 배우시고, 작은 싸움에서 이기시고, 여러분 작은 시험과 고난이 오잖아요. 그때마다 기도로 이기는 법을 배우십시오. 이긴 경험, 예배에서 은혜 받는 경험, 중보기도의 승리의 경험, 전도의 승리의 경험, 그거 한 번 하면요. 저 얘기했잖아요. 우리 주일학교 교사, 그것 때문에 제 목회 평생 틀이 됐다니까요. 그게 5명 맡았던 학생 그 교사했던 게 지금까지 목회 틀이었어요. 그게 그거 벗어나지 않았어요. 거의. 작은 승리입니다. 작은 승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작은 생명의 틀들을 주고, 그것이 이미지가 되어서, 그것이 여러분 믿음이 되어서 여러분 속에 살아있는 데이비상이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그 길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찬양하겠습니다. 율동하지 말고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